호동? <laughs> 호동이 털 깎, 내일, 내일 털 깎거든. 유기견이 아니고, 얘 원래 나는 호동이 털 이렇게 숲간 게 좋아해가지고. 어, 표정 왜 그래? 어, 탔다.
괜찮아.
난 탄 거 좋아해. 귀염둥이. 호동이 털 깎고 깎기 전 마지막 먹방이다. 호동이 배고파갖고 예민해? 호동이 거 없는데. 와, 맛있겠다. 칙칙칙칙. 계란찜 하나 있으면 좋겠다.
응, 좀 이따 먹자.
응. 오늘은 라면 안 먹어야지.
그만 뒤집어.
짠. 여기다가 하면은 촥 그거 아니야? 소독.
이거 소독하려고. <laughs>
아니? 짠, 짠, 짠. 뭐 먹어? 짠. 그냥 먹어볼까? 처음, 처음은. 맛있겠다. 부추. 아무거나 먹는다. 너무 맛있겠다. 마늘. 짠. 뭐야. 음! 쌈 싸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 너무 건강해져 가지고. 어. 자, 에이, 그런 거 탄 거 다. 아, 호동이 줄 게 없어서 그렇구나. 짠. 짠.
호동이 집에 가서 밥 먹자.
너무 많이 얹지 말고
줄 게 없어.
쌈장 같은 거 한 개도 안 나네.
짜니까. 밥도 한 숟갈만 퍼오면 안 돼?
응.
안 돼?
오케이.
고마워. 짜가지고. 줄 게 없어. 어떡해? 와우. 지겹다. 주. 아! 쌈장 하고 그거 알아? 마늘도 향신료래. 야채가 아니고 향신료래.
음.
몰랐지? 외국에서는 아 천천히 먹을래. 어, 속이, 요새 속이 안 좋아갖고 천천히 먹으려고 했거든? 아 그럼 반잔씩 먹을까? 좀 이렇게 좀 그러네. 이게 멈출 수가 없는 맛이랄까? 자연에서 이렇게 진정한 캠핑 블랙이잖아.
음.
내가 캠핑 블랙 여기 치킨이라고 치킨을 너무 좋아하는데 캠핑을 한 번도 못 간 거야. 근데 이게 캠핑 가서 새우 굽고 옥수수 굽고 치킨 굽고 이래야 캠핑 블랙이거든. 나 집에서만 먹었잖아. 짠. 근데 이 동네도 캠핑 치킨일로가 있었나 보네. 음, 버섯. 음. 이제 좋은 날 다 갔다? 나 이제 다이어트 할 거거든.
열심히 해라.
해야지.
음.
근데 천천히 먹을 수가 없는 비주얼. 짠. 음, 음, 음. 또 너무 짜면 그래.
짠. 음, 생을 한번 먹어보자. 이거 해갖고. 솔직히 나는 건강한 똥땡이다. 나 야채도 좋아하거든. 깻잎도 좋아하고 김치도 좋아하고. 아, 김치 먹고 싶다. 건강해. 나는 건강한 똥땡이야. 운동도 하고 건강한 똥땡인데 막 인스턴트만 먹고 진짜 그런 사람도 있어. 음. 사람들이 막 빠글빠글해. 물론 산에 좀 다녔다 싶고 그 준비성 철저한 가방에 다 들고 다니잖아.
그리고 그 수락산이 그 사람들 게 아니잖아. 맞지?
당연히 아니지.
응. <clears throat>
근데 나 헬리콥터를 타고 음...
먹어, 나 먹었어.
아, 내가 고기 먹었지? 좋다. 시원해서 안 더워서 좋다.
응, 시원하네. 아, 내가
언젠가 빛을 보겠지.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.
잘 되겠지, 잘 되겠지. 이런
짠. 짠. 안주가 너무 맛있어가지고. 물 안 쳤어? 응. 어. 와, 나 고추 먹었는데 너무 맵는데? 음. 짠. 음. 어, 구워보니까 맛있네.
새우 하나 먹어보자.
응, 그거.
응. 응?
쿨타임 찼다. 엽떡 쿨타임 찼다.
아, 꽉 차, 참다가 참다 꽉 차, 꽉 찼어.
마라탕. 어어, 쿨타임 찼다. 이런 거거든? 이게 호동이가 지금 쿨타임 찼어.
게이지가 꽉 찼어, 지금. 이제 못 참는, 못 참는 거라, 이제.
어, 어, 맞아. 게이지 꽉 찼다. 응.
잘 참았네, 이때까지. 없어.
아, 그럼 가서 사면 안 돼?
없어.
아니, 바삭바삭한 게 맛있더라고. 듣는 바삭이가 좀 모자라. 과자, 과자 뜯어야겠다. 과자 뜯어?
뜯어.
오징어. 오늘도 오징어. 숏다리. 아, 숏다리 있어?
없어, 없어.
있는 게 없네.
똥.
있는 게 없어. 를 구우면 무슨 맛일까? <laughs> 맛있어.
뭐가,
이거
거지가?
오이 과자 구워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? 헐, 미쳤다. 호동아. 음, 어머어머, 진짜 맛있다. 이거면 소주 두 병이다. 근데 이것 때문에? 또 너무 많이 구우면 이거 타고 이러면 안 되거든?
음.
오, 대박, 대박, 대박. 음, 어쩜 대박. 나 이거 그냥 샀어. 대박. 진짜 맛있다.
그게 오잉이야?
오잉 아니야. 오잉 아니야. 아, 숏다리랑 오잉이랑 콜라보 했다, 콜라보.
음.
조금씩 이렇게 구워야 돼. 와, 오징어보다 더 맛있다. 나 진짜 솔직하게.
나 방금 먹었어.
아, 진짜?
응.
음, 짱이지?
맛있네.
바삭하면서 오징어 맛이 내면서 바삭하고.
음. 그거는 안 구워도 맛있겠는데?
그런가?
음, 이렇게 먹어봐.
원래 오잉도 맛있잖아.
음.
근데 오잉에다 숏다리까지 한 거야. 좋아하는 오징어를 첨가한 거지. 어, 근데 오징어가 원래 오잉이잖아. 먹어볼게.
음.
응. 근데 구워보니까 진짜 맛있어. 구워보니까 더 맛있어. 봐봐, 생으로 먹어봐. 숏다리, 숏다리가 더 먹을래?
음.
맛이 괜찮지?
음.
조금씩. 오징어보다 더 괜찮지? 느낌만 나게 딱 좋네. 짠.
와, 과자 구워 먹는 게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지. 쫀디기가 없어서.
모기 있다.
어?
모기.
응. 모기가 있지. 여기가 산초인데.
이래놓고.
짠, 짠, 짠. 얘 왜 이래? 내 거야, 이놈 새끼야.
모기 봐, 봐봐.
내 거. 어, 어, 왔어. 어, 이놈 새끼.
죽어. 야, 보냈어. 신발 뒤에.
<laughs> 뭐야, 진짜 커. 탄목이.
음.
짠. 부추는 그거라 그랬다? 자양 강장제. 이거 약간 베이컨 같은데? 아, 타, 타기는 탄 거 다 버려놓고. 짠. 항상 이렇다. 여기서 먹으면 너무 건강해진 느낌이야. 너무 흘렸다, 또.
음.
어?
당면은 따로 삶아야 되는데.
음. 배불러서 못 먹어?
당면 들어가면 당면만 먹을걸. 당면만 골라 먹을걸. 아마. 맛있어.
좀 늦지 그래.
삶아야 되는데 또. 한 오 분 삶아야 돼, 당면.
음. 아니?
아니다. 내가 노래. 응?
깨끗만 넣어. 나 많이 안 먹어.
잠깐만.
쬐끔만. 나 당면 안 좋아해. 난 쫄면, 우동, 라면 사리 좋아하는데 당면 안 좋아해.
아.
아, 그래, 그래.
영화 넣게.
그거 많은 거 아닌가?
뭐 많아요.
음. 이건 약간 타르타르 소스 찍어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타르타르 같은 소리 하지. 이건 참기름장. 안녕하세요. 음. 근데 새우를 좀 많이 먹는 것도 안 좋대. 좀 뭘 봐.
빠지는 건 상관없지.
그냥 먹어야겠다.
음. 불이 살아있나 아직도. 파일이 안 간다. 핸드폰 들이가.
이거? 깻잎을 소주에 넣으면 모히또. 모히또 한 잔. <laughs> 모히또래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왜 짜장 냄새가 나지? 탔나? 아니야, 세 병 먹었지. 아, 네 병이네.
음.
많이 먹었다. 짠, 짠, 짠. 안 익었다며.
이건데.
익었어? 하나 넣고 밥 비벼 먹자.
호동이. 또 열기도 없으니까 그냥 놓고 해. 감자는 이게 빨리.
가위가 있나? 아니, 고기랑 이런 게 너무 커가지고. 아, 오케이. 그냥 먹게. 짠. 불고기 덮밥. 음. 내가 다 먹을 수 있어.
맛있어.
이건 안 먹어.
음.
호동! 일, 이, 삼, 삼, 사, 오, 육. 살다가 호둥이 왕 똑똑하거든.